신성델타테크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마스터최입니다. 긴급 속보입니다. 여러분들, 퀀텀에너지 연구소가 우회 상장한다는 정보를 입수했고요. 최근에 신성델타테크 주가가 왜 급등이 안 나오나 했더니 바로 퀀텀에너지 연구소가 우회 상장한다는 이 정보 때문이었습니다. 자, 우회 상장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 땡땡땡땡땡 이 회사가 더 급등 나오겠죠. 제가 볼 때는 20연상도 나올 수 있다. 20연상, 20일 연속 상한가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요번 APS 시연회 때 대마왕이라는 사람이 바로 이 자료를 넘겨줬는데, 이 자료를 넘겨주면서 이 우회상장 가능성 있는 이 회사 주식을 매수했다는 정보까지 돌고 있어요, 여러분들. 자, 그래서 더 소문나기 전에 아니면 뉴스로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 빠르게 매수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자, 퀀텀에너지 연구소 우회상장 가능성 있는 이 회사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간단합니다. 상단의 전화번호 010-2749-3467로 간단하게 숫자 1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십시오. 010-2749-3467 숫자 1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이 우회상장 가능성 있는 이 회사 정보 알려드리겠습니다. 극비 자료고요. 절대로 공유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이거 제가 엄청나게 어렵게 입수한 극비 자료니까 절대 공유 금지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이 문자 주신 분들만 여러분들만 알고 계십시오. 010-2749-3467 숫자 1. 자, 제 핸드폰 24시간 열어놓을 테니까요. 이 영상 보신 분들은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아침이고 아무 때나 제 핸드폰으로 문자 주시면 됩니다. 010-2749-3467 숫자 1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답장으로 퀀텀에너지 연구소 우회상장이 가능한 이 회사 정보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받으셔서 신성으로 더 큰 수익 못 낸 여러분들 요번에 이 회사로 20연상 2000% 수익들 꼭 챙겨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런 기회 흔치 않아요. 여러분들 이번 기회 놓치면 인생 역전 기회 놓치는 겁니다. 반드시 숫자 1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이 회사 정보 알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 주주님들이 기다리시는 아카이브 등재가 보류가 돼 있는 상태인데요. 이게 등재가 완료되면은 전 세계 모든 과학자들이 PC4소스를 인정할 수밖에 없고요. 그렇게 되면 우리 신성델타테크 주가는 폭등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지금 아카이브 등재가 보류 중에 있는데 이 보류를 해결하는 방법을 제가 알아냈다는 얘기예요. 아카이브 공식 트위터에 찾아가서 댓글로 불만 1번, 카테고리 2번 저자 제출 3번 제목을 모두 댓글로 달아주시면요, 여러분들 아카이브 등재가 하루 만에 해소가 된다는 걸 제가 알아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카이브 공식 트위터 계정과 그리고 댓글 다는 방법을 제가 자세하게 안내 드릴 건데, 이거를 댓글 10분만 달아주셔도 아카이브 등재 월요일날 되면서 신성델타테크 주가 연상한가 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모두 참여를 해야 되겠죠. 자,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010-2749-3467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모든 분들께 제가 이 아카이브 공식 트위터에 댓글 다는 방법 그리고 링크를 지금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복잡하다고 생각하셔서 안 하시면 안 돼요. 이거 하는 순간 바로 아카이브 승인 나고요. 신성델타테크 30만원까지 다이렉트로 올라가는 거예요. 귀찮다고 안 하시면 안 됩니다. 모두 참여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010-2749-3467로 지금 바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십시오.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댓글 다는 방법 자세하게 안내해드리고 링크 보내드리겠습니다. 한 분도 빠지시면 안 돼요. 이거 적극적으로 행동해서 내 재산 내가 지켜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30만원까지 다이렉트로 가면은 300% 수익이죠. 자, 모두들 010-2749-3467로 지금 바로 참여라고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과거에 지동설을 주장했던 코페르니쿠스라는 사람이 있는 거 다들 아시죠? 이 사람 그 당시에 교황들한테 엄청나게 핍박받고요. 무려 사형 선고까지 내려졌다는 얘기입니다. 천동설이 주가 일었던 이 당시에 그 사람이 목숨을 걸고 지동설을 주장했다. 근데 결국 그가 맞았다는 얘기예요. 1000명 중에 한 명도 안 믿었던 지동설, 결국 코페르니쿠스가 맞았다는 얘기입니다. 자, 보이시죠? 김현탁 교수님. 모두가 PC4 소스가 초전도체가 아니라고 지금 시장에서 뉴스가 쏟아지고 있는데 PC4 소스는 초전도체가 맞다 주장하고 계신 분입니다. 대한민국의 코페르니쿠스 아닙니까? 여러분들 지금 대한민국의 코페르니쿠스 김현탁 교수님, 이석배 소장님이 초전도체를 개발해서 설명을 했는데도 지동설처럼 아무도 안 믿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저는 믿는다는 얘기입니다. 우리 신성주주님들도 믿고 계시죠? 저는 그렇게 믿겠고요. 자, 보이시죠? 비트코인 10만원일 때 제가 매수했었는데 20만원일 때 팔고 100% 먹었다고 좋아했는데 지금 1억 원입니다. 무려 10만 프로 상승했다는 얘기예요. 신성델타테크 요번에 그러면 안 되겠죠. 지금 주가 10만원인데 1억 원 간다는 얘기예요. 여러분들 믿으십니까? 못 믿으십니까?
저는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한테 힘을 주십시오. 제가 신성델타테크 주가 100만원 1억 원 갈 때까지 열심히 영상 찍을 테니까요. 저에게 힘을 달라는 얘기입니다. 상단의 전화번호 010-2749-3467로 응원이라고 문자 한 번씩만 보내주세요. 여러분들이 응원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더욱더 힘받아서 신성델타테크 진짜 100만원 1억 갈 때까지 열심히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도 쉬지 않고 밤낮으로 영상 찍을 테니까요. 010-2749-3467로 한 번씩만 응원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요즘에 응원 문자가 적습니다. 여러분들이 응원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야 제가 더욱더 힘받아서 지치지 않고 신성의 영상 열심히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뉴스 보이시죠? 현기증 나는 초전도체 투자경고 주의. 한국 경제에서 자꾸 이런 뉴스를 띄우는데 정호진 기자님, 초전도체 우리 퀀텀에너지 연구소에서 세계 최초로 개발했다니까요. 좀 믿으시라고요. 아시겠어요? 정호진 기자님, 도대체 과학에 대해서 공부했습니까? 공부 좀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초전도체 세계 최초로 LK99에서 PC4 소스로 개발하고 지금 특허까지, 세계 특허까지 진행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아무도 못 믿겠지만, 아무도 못 믿고 이렇게 뉴스가 나오고 있지만 우리의 이석배 소장님 열심히 뛰어다니고 있고요. 김현탁 교수님 열심히 강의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신성주주님들은 꼭 믿으셔야 됩니다. 이런 악의적인 뉴스에 절대 흔들리셔서는 안 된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고요. 자, 그리고 제가 국민청원 올린 거 아직도 동의 안 해주신 분들이 계신데, 퀀텀에너지 연구소의 초전도체를 국가적 사업으로 확대하고 방해하는 세력들을 처벌해달라. 이 국민청원을 마스터최 제가 직접 올렸습니다. 여러분, 아직 모자랍니다. 상단의 전화번호 010-2749-3467로 빠르게 동의라고 한 번씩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 국민청원 완성해서 국회에서 정식으로 법안으로 만들다는 얘기입니다. 자, 퀀텀에너지 연구소 국책사업으로 확대하고 방해하는 세력들 처벌해 주십시오. 이런 청원이고요. 국회에서 정식으로 법안이 발의되면은 우리 퀀텀에너지 연구소 신성델타테크 주가 훨훨 날아가니까 한 분도 빠지지 마시고 010-2749-3467로 동의라고 반드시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는 APS 김영기 회장님 여기 계시죠?
APS의 회장님 옆에서 지금 윤석열 대통령님이 사진을 찍었다는 게 이게 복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조만간 PC4소스가 대대적으로 해외에서 엄청난 주목을 받으면서 일론 머스크, 빌 게이츠, 워렌 버핏까지 관심 갖게 되면요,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이 직접 청와대에 초청한다는 얘기입니다. 이거 꿈인 것 같죠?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비트코인 10만원일 때 1억 원 간다는 거 아무도 안 믿었습니다. 그러나 신성델타테크 지금 10만원인데 저는 1억 간다고 믿고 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과학 대통령님이 우리의 퀀텀 에너지 PC4소스 밀어준다? 전 세계에서 주목받는다? 노벨상 받는다? 이렇게 되면은 진짜로 1억 원 간다니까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이거 지금 APS 회장님 옆에서 과학 대통령인 윤석열 대통령님 이렇게 사진 찍었다는 거 복선입니다. 여러분들 꼭 기억하십시오. 청와대 초청 가고 노벨상 받는 거 조만간 보게 된다. 1, 2년 사이에 보게 된다는 얘기입니다.